재홍님 팀은 여기 올드오션에 있습니다. 아직 스폰서를 못 구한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여덟 팀 중에서 중하위권이라고 보는데 또 모르는 거니까 성적 내면은 결국 저는 이 선수가 가진 네임밸류를 무시하지 못하거든요. 솔직히 꼴등해도 돼요. 그냥 있어만 주면 돼. 이게 선수 한 명의 이름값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그때도 매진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첫 주차 싹 다 매진이거든요. 제가 알기로. 나는 스탠스가 딱 정해져 있어요. 팔콘 씨알, 니들 둘 중에 아무나 이겨라. 나는 속으로 씨알을 응원하지만 팔콘 이긴 것도 좋아요. 왜? 그래야 얘네 둘끼리 치고받고 싸우면서 이 스파링이 되거든. 아, 그리고 팔콘도 좀 이겨야지. 한 놈만 좁혀는 거는 좀 서사가 재미없습니다. 결국 메시가 고트가 됐거든, 축구에서는. 근데 호날두가 메시한테 비빈 딱 그 시즌이 있어. 근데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그 메호 대전이 일어난 거란 말이야. 축구 역사상 가장 큰 떡밥 중에 하나가 메호 대전일걸? 그 잠, 짧게나마 그 메호 대전을 보는 시기가 재밌었어요. 엘클라시코 하는 날 그 다음 날은 무조건 그 다음 날 그 아침 조회 시간에 터졌어, 애들끼리. 실제로 그때가 라리가 황금기일 거야. 그런 것처럼 오버워치도 팔콘이나 씨알 이렇게 둘이 헤쳐먹은 거 나쁘지 않아요. 물론 나머지 팀이 다 올라오는 것도 더 좋죠. 언더독의 반란 일으키는 것도 좋아요. 아, 올드오션 뜻이 노인과 바다예요? 아, 일단 요 대회가 아프리카 대회거든요. 양호님 코치 아니에요? 플레잉 코치였어? 아, 칼리오스 알바 가야 된다고? 마음이 아프다. 결국 오버워치 대회가 상금 헌팅이 안 되면은 스폰서가 없으면은 알바를 뛰어야 되는 이 현실 자체가 같네. 갑자기 진짜 현실 차갑다. 그리고 요 다섯 명이 다 멀리 산다고 하긴 하더라. 그래서 이게 한 명이 모이기 힘들어가지고 경비 구한다고 스폰서 구하더라. 그래서 더블유디지가 티켓값 좀 올리면서 거기 그 수익금 그 선수들한테 배분한다 했잖아. 이런 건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근데 기습 시위하는 거고 내가 또 기습 숭배하는 건데 요 선수 들어온 게 커. 그래서 티켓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더 벌려요. 그래서 성적이 안 나와도 이 사람 존재 자체 하나만으로 티켓을 구매할 가치가 생기는 거거든. 그게 뭐라고. 근데 이 선수 하나 때문에 나머지가 조금이라도 이 입에 풀칠이라도 하는 거야. 상금 헌팅이 안 되는 중하위권 팀들한테 입에 풀칠이라도 된다고. 얘들아, 너네 알겠지만 스테이지 원 때 팔콘 씨알 경기 있는 날이나 또는 러너웨이 경기 있는 날은요, 당연히 자리가 꽉 찼어요. 근데 직관 간 사람은 알 거야. 딱 보고 나서 빠지는 사람들 엄청 많고, 물론 개인 일정도 있을 거지만 그거 그게 잘못된 건 아니지만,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 티켓 자체가 다 팔리는 경우가 많이 없었어. 근데 전석 매진 쉽지 않다. 존재 자체가 에바예요. 저도 된다고. 그게 중요해. 와 씨. 얘들아, 이거야. 우리는 그냥 류제홍이 인게임에서 때같이 쓰는 거? 이것만으로 그냥 우리는 그냥 이거 오파민 올라오는 거예요.
되는 분위기인데요.
이거 근데 약간 이해가 안 되네. 베키는 에코인데, 베키는 에코가 그냥 미쳤거든요. 이게 포커페이스 있을 때도 베키 에코 하나만큼은 그냥 미쳤는데 왜, 왜 베키가 트레예요? 이거 프로비가 애쉬 그 swap하려고 하는 건가? 애쉬 맥크리로? 근데 애초에 일단 올드오션 전력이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탱커도 지금 이거 그 양원 코치님 플레이 코, 플레잉 코치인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풀 전력이 아니에요.
그래서 맞보다 그러니까 계속 뒤로 바꿔주고 거점을 먼저 가져가는 해...
아, 해적단 잘하면 삼 등 할 수 있대요? 아, 문 감독님이 그러셨어요? 매그가 러너웨이 할 때도 윈스턴 하나 기깔나게 했어요.
그리고 힐 밴까지 이런 지금 매그가 힐 밴이라서 힐 밴
인페르날 있을 때도 윈스턴 하나는 기가 막혔음.
인페르날이 이제 플레이오프 올라갔는데 윈스 메타가 아니어서 문제인 거지. 오리사랑 윈스로 동부 열심히 이겨놨더니 올라가 보니까 시그마랑 바스가 저, 원숭이 좁혀고 있는데.
뒤로 빼. 브리기트 위치 보니까 해적단은 앞에서 할 생각이에요.
예.
그쵸, 디바 무시하고 이런 식으로 뛰어서 여기서 heal ban heal ban
힐 밴. 와.
빼주고 석양까지.
heal ban 들어갔고 석양으로 버티는데 아
근데 이거 내가 보기엔 디바라 그런 거 같아.
아, 그냥 일 점 사로 녹여버리네요.
성공권이 없어. 받아치는 것도 안 되고 그냥 계속 자리 뺏기고 그냥 들어가다 맞고 들어가다 맞고 하니까 자원이 너무 많이 빠져.
드리블로 이격을 너무 잘 시켜 빼냈기 때문에 마무리 빈다임이 집중해. 그쵸. 상대방의 궁극기 poking이 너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나노가 빠르게 오는 하니까 그러면은 다이브 한번 뛰겠죠.
근데 여러분들 일단 요 경기는 올드오션 전력이 아니라서 참고할 말 필요는 없어요. 그냥 나는 그냥 류제홍이 보고 싶은 거임.
그렇죠.
영상 보긴 봤는데 프로로서 객관적으로 가능성이 있나요?
다가와 포지셔닝을 잡아주면서
냉정하게 분석하자면 나는 재홍님 빠돌이고 닉기견에 이은 류기견인데, 객관적으로 제가 분석을 하자면 상위권에 있는 선수들 포함해가지고 프로 경력이 유지되었던 그런 서필들과 비교했을 때 당연히 경력 단절로 인한 실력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이건 당연합니다. 근데 일부 리그에 올라왔잖아. 트라이얼 뚫고 그것부터가 프로게이머로서 뛸 만한 자격이 증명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것도 깐다. 그거는 그냥 이제 까고 싶은 애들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보통 그런 얘기를 해. 아, 팀원 버스발 타고 올라온 거 아니냐. 서필이 버스를 어떻게 타? 아니 프로씬에서 프로팀에서 버스를 어떻게 타요? 여기는 경쟁전이 아니야. 여기는 한 팀으로 움직여야 되고 분명히 콜 딱딱딱 맞아 떨어지고 약속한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지냐 안 이루어지냐 그 차이인데, 올렸던 영상이 팀이 아무래도 약소팀이라 솔직히 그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이거는 아셔야 되는 게 유튜브에 첫 발린 영상을 올리겠어 누가? 그리고 나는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유튜브에 자기가 잘하는 거, 류제홍이 잘하는 거 올리는 게 맞지. 그래야 어그로가 끌리고 그래야 과거에 향수를 느꼈던 사람들이 복귀라도 하죠. 처맞는 거 보면은 사람들이 누가 들어와. 잘한 것만 올려내고 욕하는 것들은 말이 안 되는 거야. 이 물질주의에 대한 개념이 부족한 애들이에요. 그 상위팀한테 강팀한테 맞고 싶은 거 보, 맞는 거 보고 싶으면은 옵챔스에서 봐도, 봐도 늦지 않잖아. 근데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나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이런 얘기가 나온 떡밥 자체가 너무 건전해. 힐 갈라치기, 탱 갈라치기, 딜 갈라치기, 지들끼리 갈라치기 존나 하고 요만치 남은 유저들끼리 치고받고 싸워가지고 지들끼리 쳐접는 꼬라지 보는 것보다 프로게이머 복귀한 이후에 실력 독밥 나오는 게 훨씬 건전해요.
근데 반대로 올드오션은 그러면은 그걸 한번 강제로 이런 식으로 뽑아내야죠.
오, 헉.
음, 잡힙니다. 아, 균열이 이어지면서 부착가, 어, 잠깐만, 제스트의 부착?
와, 이거 재워갔는데?
어...
균열들이 이어지면서
오, 살아있는데 아직은? 어,
이것 좀 밀었어요.
예.
나쁘지 않았어요.
쪽단보다도 더 빠른 시간대에 확보한 것 같은데, 어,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면서
오, 오, 씨부리 이거 뭐야 이거?
좀 밀었어요.
예.
싱슝슝슝슝슝 드르르.
쪽단보다도 더 빠른 시간대에 확보한 것 같은데, 어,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내주면 선수가 다시 한번 진입을 준비하는 이
올. 자, 이제 한 이 분 동안 못 뚫겠네. 올드오션. 류제홍의 미친 힐
캠으로 이런 보다가
네.
밴과 양원 베키의 미친 포커싱이 나와야 됨.
류제홍 선수 나노 돌아서 나노 디바 발사 한번 노려야 되는데 힐 밴 너무 잘 들어갔죠.
아니면 프로비 투탭. 어? 힐 밴!
불사장치 빠졌어요.
그렇습니다.
이거 좋은데? 힐 밴 잘 나왔어요.
이러면 나노 디바 발사할 준비해야죠.
한 번 더 나와야 돼.
그렇죠.
한 번 더.
양원 다시 한번 공격적인 포지션 준비.
나노 채우고 힐 밴 딱 한 번만 더.
이거 불사 없을 때
아!
어, 그런데 백키가 잡힙니다.
어 어 어 어 어, 아 이러면 어 근데 나노 디바 가요. 스킬 다 빠졌으니까 힐 밴이랑 같이 가보자.
아, 아, 근데 트레가 맞았어. 못 들어, 못 들어.
루, 어
밀어붙이고 그런데 너무 잘 버티는 해적단입니다.
못 들어, 못 들어. 브리바티야.
프로페
루시우랑 같이 루시우랑 같이.
<laughs> 못 들어, 못 들어.
케어가 너무 깔 반대로 양원이 위기에 페이스 잡힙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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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시나이? 어?
아, 튈만한 그런 화력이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어.
그렇죠. 일단 당장 터치가 중요한데 베키 선수 터치와 함께 리콜이
어떻게 잡았어? 와, 페이스.
그쵸, 찍어야죠, 찍어야죠.
빠지고
찍었는데 아 하필 받은 게 딜러 셋.
네,
딜러 둘. 아 근데 집결 이거를 못 뚫어요.
집결. 개바지, 집결.
결국에 프로비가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고 해적단 입장에서는 서서히 입가에 미소가 띄어집니다.
나노가 안 돌죠.
프로비와 페이스를 같이 잡아냅니다.
아 류정 나노가 거의 다 오긴 했는데 어!
오!
세워주면서
근데 문제는 이런 식으로 어그로 걸리면 양원 양원 케어가 어 나노 들어갔어요.
오!
근데 과연
이게 조용하면 안 되거든요.
그쵸, 둠피스트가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많이
한 화물. 아.
없었습니다.
없습니다.
아, 살아있는데 이 정도면? 아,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laughs> 요거!
선수 나노 돌아서
요거를 잘해. 되게 잘 밀어냈단 말이야.
나노 디바
어, 그런데 베키가
그래, 요 다음 힐 밴 요거
어어어 어, 어.
잡힙니다.
중요했어. 여기 루시오 아나 디바 꼴박했는데 이 힐 밴이 빈다임이나 이슈민이 맞았다면, 근데 제스트 혼자 맞았어. 깨비. 쉬었으면 뒤에 넣었죠. 그러니까 그게 차이가 있을 거야 분명. 쉬었으면 뒤에 넣었다. 요런 장면 좋아요 아주.
프로비와 페이스를 같이 잡아냅니다.
아 류정 나노가 거의 다 오긴 했는데 어!
요런 거. 어, 요런 거 아주 좋아요.
세워주면서
근데 문제는 이런 식으로 어그로 걸리면 양원 양원 케어가 어 나노 들어갔어요.
구십육 할 때 어,
근데 과연
이게 조용하면 안 되거든요.
이거 아주 좋아요.
그쵸?
요런 장면. 이거는 저도 이겼다. <laughs> 힐따기 입장으로서는 이거는 저도 이겼어요.
하는 게 좀 무력하게 물리지는 않았을 거거든요.
이런 판은 심지어 유튜브로 써도 돼요. 오!
네, 오, 여기서 백키까지.
오
그냥 성공권이 없다 올드오션이.
아, 결국엔 좀 양원의 이 나노는 조...
그냥 개처맞는다.
그렇죠?
네, 살아남은 매그
해적단
그냥 다 적어줄까?
빨간색으로.
내가 보기에는 그냥 적어주는 게 나을지도?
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아으 아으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슬슬 각이 열리고 있는 프로비
아으 오 뭐?
오!
해단방.
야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뭐야 디발드예요?
나노 난전까지 가야 되는 보인다.
슬슬 각.
나노 난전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아니 이거 오버워치 원이었으면 죽었어요 위도우.
그렇습니다. 확실히 이래서 메인 딜러들의 활약이 중요하다.
아니 에프피에스 게임인데 위도우 거리댕덤 있는 거 개빡치긴 해요.
키가 공격 입장에서
아니 그냥 물어보자. 이거 마음에 드는 사람 있음? 거리별 데미지? 진짜 이해 안 되는 패침.
이길 봐야
솔직히 얘기해서 푸비공 징징대는 것보다 이거부터 고쳐야 돼.
사실 양원도 좀 공격적으로 위치를 잡아봤던 건데
때문에 프로비 선수에게 좀 더
푸비공 뭐 프로필 열어서 뭐 할 건데? 정치할 거잖아. 그건 필요하긴 해. 옛날처럼 P 눌러가지고 most 일, 이, 삼 보이는 건
그러면 그걸 어떻게 어
오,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쵸.
이대로 리알투까지 가져가면서 해적단 세트 스코어 삼 대 영.
근데 삼 대 영 났고 오디에이치 보자 한번.
어 스킬이 승리아가 나가고 있.
아니 얘네 삼 대 영 냈대 오디에이치. 상철량이는 요해. <laughs> 아 진짜 개부끄럽네. 아 아니 잠깐만. 상철량이는 요해 그랜드마스터 뻥치지마. 다이아 일 마스터 오. 아니 구 시즌 이후 티어를 써야지. 이거는 이건 이거 이거 사기예요. 멜리아가 금화로 적었는데 이 말카디아가 금화로 같이 있다는 게 이게, <laughs> 이게 음해하려는 게 아니라 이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지. <laughs> 말카디아 이거는 이제 마라 아라큐이죠. 네.
좀 알카디아는 사칭이죠.
그렇죠. 진짜 말카디아 그분이 아니고요.
예.
그래서 저는 처음에 자료를 받았을 때 그 깜짝 놀랐어요. 아니 말카디아 그분이 티어가 챔피언에
예.
어 내가 잘못 알고 있나? 했는데 이제 그 사람이 아닙니다.
야, 근데 확실한 건 있다. 어그로는 되네. <laughs> 아니 욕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나는 이거 나쁘지 않다고 봐요. 솔직히 욕할 사람들은 욕 존나 하거든요. 근데 유쾌하게 보잖아? 유쾌한 게 맞아요. 아니 어떻게 팀장이라는 코치라는 사람 닉네임이 상철량의 노예고, 같은 팀 챔피언 찍은 힐러는 왜 닉네임이 말카디아 사 층이고, 까가 많으면 뭐다? 빠도 많아진다. 몸몸 메이가 사람 되게 말리게 하는 메이야. 고드름도 잘 쓰는데 얘가 되게 공간을 되게 잘 써가지고, 멜리아 디바가 지금 메타에 잘 맞는 게 이더블유씨만 봐도 디바들이 약간 꼴박형 대꼴 디바였거든? 근데 그게 원조야 멜리아가. 나이가 어려. <laughs>
쭉 뛰어주면서 밀가루 상대방을 뒤쪽에서 몰아붙입니다.
그 위에서 한 번에 어 다 갈렸어요. 다 갈렸어요. 근데 이거 언더시
야,
아, 야 확실히 오디에이치 이 어떤 본인들이 픽한 영웅에는 녹아쳐 있다 보니까 드리블 완벽하게 했는데요.
한 몸인데? 메이브리바티? 야 그래 멜리아가 잘 안 터진다.
어 그리고 지금 윈스턴 뒤로 빠지자마자 바로 메이로 붙어서 정리하는 오 오디에이치
어, 딱, 딱 갈라버렸어.
오, 그럼 첫 번째 안타 성공적으로 가져간 오디에이치입니다.
터주는 거 왜 뭔가 터져줘야 됩니다.
어, 어이 멜리아 뭐야?
일단 거점을 내준 상황이라서 데이트 선수가 landscape.
아니 딜이 뭐지?
이러면 원시의 분노 하나로 한타를 이기기에는
오, 오!
아, 아, 그러다 보니까 잡혔어요.
유이야! 딜 들어가는 거 보소?
했는데요. 그래서 시간을
이게 여러분들 그 닉네임이 사귄 게 뭐냐면, 이 말카디아한테 죽으면 데미지가 두 배예요. 이게 사람이 말려요. 말카디아에게 죽음, 이게 데미지가 두 배가 들어와. 갑자기 얘기해서 미안하긴 한데 스크림 뜨다가 우기잉에게 죽음, 이거 정신 데미지 들어와요. 이게 긁혀요. 서필들 알잖아. 너네 아나 유저들 다 알지 않아? 인게임에서 아나가 아나한테 맞딜 넣는 경우가 그렇게 많이 있진 않거든요. 근데 상대 아나가 나에게 맞딜을 넣어가지고 칙칙칙 하고 피가 달잖아? 기분이 너무 나빠. 그때부터 나도 상대 아나를 봐요. 그리고 막타각이 나오잖아? 무조건 에임이 걔한테가 있어. 힐? 가. 근데 그 막타를 내가 당하잖아? 우깅 화살표 일루전 뜨잖아요? 나는 그날 밤 잘 잠 못 자요. 다시 보기 안 봐요. 이게 대인배 행동을 하려고 해도 이 마음에 있는 경쟁심과 마음에 있는 이 자존심이
오, 마우가
그러니까 나는 뭐 그런 거 모르겠습니다.
긁혀요. 나도 똑같은 인간이에요.
근데 선수가 케어를 전혀 받지 못했고 역으로 가두리 양식 당하죠.
오 <laughs> 대꼴 디바.
인솜니아.
문 감독님이 찐 해도 된다고 하셨어요.
진입해서 만들어내기에는 그렇죠.
그렇다고 네가 찐은 아니죠. 오!
힘들다니까요. 파라가
아니 야 근데 유이야 너 존재감 지리긴 한다.
마땅히 가져 거점을 제거합니다.
삼 클릭으로 잡았는데?
힘들다니.
분배 확실하게 해주면서 이 시간을 성공적으로
지금 하는 게 사우디 옵드컵인가요? 이거 봐, 이게, 이게 된다니까 얘들아. 이렇게 적어도 물어봐요. <laughs> 어 유입 귀여워.
벌어내고 있는 인썸니아.
환영해. 음 반가워
어
하지만 여기서 와가유 인썸니아.
루붕아. 그 조합이잖아. 씨알 sitting 조합, 립 sitting 조합인데 바티랑
이렇게 되면은 번이겠네요.
그렇습니다.
캐서디한테 주방 주고 오는 거 니가 빨아라거든?
는 방벽 빠진 거 봤죠?
한 점 돌파가 강력한 거지 짚어진 것처럼 핑퐁 능력이 좋은 건 아니에요.
아 심지어 자탄 자탄
와 멜리아 그냥 이거 자방으로 자방 baiting했네.
아, 그 위에 비트로 한번 카운터는 됐는데
거기에 자탄에 눈보라까지 깔렸고 정화의 방울을 쓰긴 썼지만
어.
얼어있는
이 멜리아가 좀 잘했던 게 이 조합이 자방 빠지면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태그 매치식으로 싸우면 안 되거든요.
근데 비트 있다, 자탄 있다, 자방을 여기서 앞에 써주거든?
그렇죠. 한 점 돌파가 강력한 거지.
지져주고 자방 쓰잖아. 그럼 이게 사실 무리한 거거든 상대 입장에서는. 이거 부수고 조지면 된단 말이야. 저 조합이 주방을 써가지고 딜라인을 sitting해주는 조합인데 자리아가 자방 쓰고 저렇게 앞에 나와서
밀가루 선수도 마우가라서 이게 자탄 빨리 차는 걸 못 막아요.
그렇습니다.
무리하면은 잡고 싶지. 그래서 비트 누르고 들어갔더니 오디에이치도 비트 있고 자탄 있고.
야, 결국에는 이 오디에이치가 가져갈 직전.
오디에이치는 그냥 휩쓸려 가요. 어쩔 수 없어요. 조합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유유만 지금 외부에 남아서 화물을 홀딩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레킹볼 이거 시간 끄는 거 좋은데? 아니 화물에서 거의 십 초를 끌어가지고.
뭘 빼면서 싸웠을 때 강한 조합이 오디에이치라서
이게 화물 스노우볼이?
네.
여 하름이 야무지네?
이제 본인
아무것도 못하긴 하거든요.
이런 거 좋아요.
어서 오지 않은 거죠.
그렇죠.
광자방벽까지 깔아주면서 뒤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하디 소환. 와, <laughs> 광자 위치
불러드리고 있습니다.
와라와라 끝났고 그렇죠.
개더럽네 진짜로.
인솜니아 측에서는 보는 인솜니아라서.
<laughs> 세로로 깔아버리니까 뒤로 쭉 빠져야 되네 그냥 이거.
그렇죠. 근데 지레밭이랑 눈보라에 다 뽑힐 수 있어요. 그래서 인솜니아 어 여기 썼어요.
야, 여길 뺐는데?
어?
겐지 없는데?
이거 오 이러면은 소리방벽에 어 근데 잘 갈랐고요.
야, 그럼 쟤네 이번에 비트 눌러야 돼. 아, 내 비트로 비트 빙병 여, 아, 이거 잘
모든 길 막아버리고 뚫고 왔던 눈보라도 다시 하고.
어 근데 눈보라에 얼지는 않았어요.
끊었다 흐름. 근데 킬이
그래서 파고 들면
장렬.
자, 서로 교환이 치열한데 이득을 보는 거 오디에이치.
야, 얘네 게임 개말리게 하긴 하네 진짜로.
이 자체가 이 물론 이게 지금 견디는 힘 자체가 남은 인원들이 좀 단단해서
<laughs> 어, 근데 레킹 잘 비벼. <laughs>
네.
야, 볼 개잘 비비는데 쟤?
가능하긴 한데 이거 레킹볼 다시 heal pack 먹어서 체력 채우고 와서 다시 터치해서 지레박까지 채워내면은 인솜니아가 곤란해져요.
아니 힐도 안 먹는데 너무 잘 비비는데 볼? 이러면은 한타 다시 시작이야.
그렇습니다.
<laughs> 몸몸 벤처 씨.
타이밍에 빠가유미가 잡히네요.
이렇게 되면은 유유 지레박도 찾고 태양장님도 있기 때문에 웨슬리는
일단 몸몸은 잡아냈는데 제솔라메시 토르비욘의 이 뜨거운
와! 야! 야, 원자 톨비! 너무 웃긴 게 뭐냐면, 자, 메이, 심해, 토르비욘, 그 다음에 벤처, 그 다음 바스거든요. 뭐 용사고팔 특집이야? 아니 비주류끼리는 뭐 약속이라도 했음? 오버워치 투 들어와가지고 메이 하다가 바스 나왔을 때 바스로 개꿀 빨고, 너프 먹으니까 다시 메이 했다가 벤처로 꿀 빨고, 요즘 심해로 꿀 빨죠? 소전 메타 때 토르비욘하고. 이게 아니 뭐 트레이서 쓰면은 약간 알러지가 올라와? 약간 쟤네가 좀 그런 거 잘해요. 몸몸 뉴킹스트리트 그 일 점 오 층 그 메이존 몸몸이 만든 걸로 알고 있거든? 여기에 벽이 쳐지면 같겠지? 내가 여기에 티피를 까면 같겠지?